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대본 갈아엎기를 시전하고 벌로 매운거 먹다가 코피 흘린 모아요입니다. 자세한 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찐끝! 오늘의 기승전모 주제는 주인공이 최종 보스인 두뇌 싸움 버전 원펀맨. 연재 당시 중이병 걸린 자들의 앉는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버린 작품. 권당 판매량은 원나블에도 밀리지 않는 숨겨진 다크호스. 하지만 현재 그저 특이점이 온 악기로 회자되고 있는 작품. 아... 데스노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바 츠구미. 프로필이 공개된 적이 없어 외모, 나이, 성별 등이 수수께끼인 작가로서 일본의 출판사인 슈에이샤의 특집 기사에서는 신인 만화가라고 소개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오바 츠구미 본인 피셜로는 슈에이샤에 보낸 콘티가 칭찬을 받아 스토리 작가가 되기로 결정했다고 하는군요. 그 후 편집자가 그의 콘티를 눈여겨보고 그림을 담당할 사람을 찾던 중 만화가 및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던 오바타 타케시에게 콘티를 보여주었고 결국 이천삼 년 팔월부터 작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몇 개월 후 데스노트의 단편 버전이 주간 소년점프에 게재되었죠. 그러나 이 작품은 데스노트를 본격적으로 연재하기 전 일종의 시험작으로서 핵심이 되는 설정이 본편과 차이가 있고 스토리와 세계관이 본편과 전혀 상관없는 버전이었습니다. 결국 이 단편을 기반으로 한 데스노트가 이천삼 년 말에 소년점프에서 연재되기 시작하죠. 데스노트는 고등학생인 주인공 야가미 라이토가 사람의 이름을 쓰면 그 사람이 죽는 공책인 데스노트를 갖게 되고, 라이토는 범죄자가 없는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는 세계의 범죄자들을 노트의 능력으로 죽이며 키라라고 불리게 되죠. 그런 키라의 정체를 밝히려는 탐정 엘은 일본의 수사본부를 설립하여 라이토와 엘의 두뇌 싸움이 시작되는 내용, 이 일 부의 내용입니다. 이 부는 뭐 기승전모에 어디서 다룰지 대충 아시겠죠? 데스노트는 기존의 만화처럼 주인공이 선인이고 상대가 악인이 아닌 주인공이 악인, 그것도 그럴싸한 논리와 가치관으로 중무장한 악인, 그것도 작품의 최종 보스인 것을 초반부터 암시를 하기 때문에 독자들은 그동안 듣도 보도 못한 이 특이한 작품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죠. 데스노트는 다른 기승전모에서 소개했었던 천천히 판매량이 증가한 몇몇 작품들과는 다르게 일 권부터 백만 부 이상이 팔리며 격이 다른 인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데스노트는 다른 만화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분류상으로 소년 만화지만 일반적인 소년 만화와는 정반대의 전개를 보여주죠. 데스노트의 특징이라 한다면 악당에게 맞서는 엘 또한 마냥 선이라기보다는 단순 반대의 인물로서 주인공과 엘 모두 도덕적 결점을 가지고 있으므로 누구 하나 응원하기 애매합니다. 또한 데스노트의 연재지인 소년점프의 특이점조차도 모두 거부한 작품인데, 소년점프의 만화는 우정, 노력, 승리 이 세 가지 요소를 매우 강조하죠. 그러나 데스노트의 주인공 라이토는 우정과 노력은 무슨, 배신과 타락만이 있을 뿐입니다. 게다가 데스노트를 기점으로 소년점프의 독자 연령대가 높아지기 시작했다는데 내용이 내용이니만큼 성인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또한 키라의 존재를 독자는 처음부터 알고 있지만 인물들이 어떤 식으로 추리하고 어떤 식으로 숨기며 반격할지 지켜보는 것이 상당히 짜릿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심리 묘사 또한 일품이죠. 소년 만화지만 소년 만화의 법칙을 거슬렀다는 점에서 데스노트는 강철의 연금술사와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장르도 주제도 다른 이 두 작품은 실제로 연재 기간도 겹쳐서 이천 년대 이후 연재를 시작한 레전드 일본 만화에 항상 꼽히는 작품으로 경쟁하였습니다. 실제 인기는 강철의 연금술사의 떡상 기간에 데스노트가 연재를 시작했기 때문에 비교를 하기가 애매하군요. 오. 말이 나왔으니 오늘도 뽕타임을 가져봅시다. 디에서 말했던 데스노트의 일 권 판매량 백만 부는 그냥 백만 부가 아니라 최단기간 백만 부 돌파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시작부터 강력하군? 데스노트는 칠 권에서 자체 판매량 천만 부를 돌파하였고 십일 권 기준 천칠백만 부를 기록하였습니다. 참고로 원피스가 십일 권 기준 천칠백만 부, 나루토가 십삼 권 기준 천이백만 부, 블리치가 십사 권 기준 천만 부였다고 하니 이제부턴 원나블이 아닌 원데나라고 불러보는 건 어떨까요? 어쨌든 당시 원나블의 뺨따구를 후려치는 인기를 보여주던 데스노트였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성적이 애니메이션 방영 이전에 이룬 수치라는 것인데요. 데스노트의 애니메이션은 이천육 년 시월부터 방영하기 시작했는데 이땐 이미 데스노트의 원작이 완결난 후였습니다. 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늦게 제작된지는 잘 모르겠지만 연재 기간과 겹쳤다면 판매량은 더 늘 수 있었겠죠. 완결이 난 상태였음에도 애니메이션 방영 버프로 책은 계속 팔렸으며 총 십이 권이라는 짧은 권수에도 불구하고 누계 판매 부수가 삼천만 부, 권당 이백오십만 부라는 엄청난 수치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나루토가 권당 이백이십만 부라고 하는군요. 이십일 세기에 연재를 시작한 일본 만화 중 권당 이백만 부 이상인 작품은 데스노트, 강철의 연금술사, 진격의 거인, 귀멸의 칼날 뿐이라고 합니다. 데스노트는 미디어 믹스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우선 애니메이션. 데스노트 애니는 현재까지도 작화가 좋은 애니를 꼽을 때 거론되곤 하는데 냉정하게 말해서 작화가 탑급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중요한 장면, 명장면에 작화 퀄리티를 몰아준 느낌을 받았죠. 연출을 잘했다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연출상의 과장은 좀 있습니다. 허공에 칼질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장면은 사실 데스노트의 이름을 적는 장면이죠. 어쨌든 준수한 작화와 센스 있는 연출, 성우들의 좋은 연기로 새벽 한 시에 방송하는 심야 애니메이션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기준 평균 삼 점 삼 퍼센트라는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화는 사 점 칠 퍼센트로 자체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하네요. 한국에선 이천칠 년 시월부터 애니원, 챔프에서 방영을 했습니다. 초월 더빙으로 유명한 작품이죠. 저는 더빙판이 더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영화가 있습니다. 보통 애니 실사화 영화 생각하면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oh shit 딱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데스노트는 다릅니다. 소년 만화 상당수의 그림체는 어린 독자층을 노리고 일부러 귀엽고 과장되게 그려지지만 데스노트는 그딴 거 없이 극하체로 고수하였죠. 때문에 일반 캐릭터와 싱크를 맞추기 매우 용이합니다. 아니 근데 라이토는 너무 안 닮은 거 아니냐고. 오히려 재현이 어렵다고 예측한 L측이 무시무시한 싱크로율을 보여줬죠. 게다가 원작에 목매지 않고 과감하게 각색된 부분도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원작을 본 적 없는 사람도 스토리 이해에 어려움 없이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실사 미디어 믹스가 욕먹는 건 패시브로 장착한 요즘 데스노트의 실사판은 나날이 재평가받고 있는 상황이죠. 개인적으로는 일 편과 이 편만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 편은 사실 외전에 가깝고 사 편은 원작 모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 자연스럽게 거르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뮤지컬. 한일 공동제작 뮤지컬로서 한국에서 유아용 애니메이션이 아닌 애니를 뮤지컬로 하는 것은 데스노트가 최초라고 하네요. 한국 뮤지컬계 스타급 배우들이 총출동한 작품이라고 하는데 티켓 판매 시작 십 분 만에 매진이라고 하니 와우. 그 밖에 드라마, 각종 소설 버전, 게임까지. 데스노트를 게임으로 어떻게 재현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양한 미디어 믹스 분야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준 데스노트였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는 키라를 정의다, 악이다 하는 걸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작품이 완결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현재도 끊임없이 논쟁이 오가고 있는데 어차피 정답은 없고 제가 한쪽의 의견을 실는다면 이 영상의 댓글창은 콜로세움이 될 테니까요.
댓글창이 콜로세움이 된다면 조회수가 높아진다는 말이잖아. 쿠쿠루 삥뽕.
아, 저는 키라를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데스노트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기에서 언급한 내용이 진행되고 결국 엘이 사망합니다. 설마 이걸 스포라고 하는 사람은 없겠지? 이 부에 들어서 엘의 포지션에 해당하는 니아, 멜로라는 캐릭터가 등장하여 주인공 라이토와 삼각 구도를 갖게 되는데 이때 뭔가 아차 싶더라고. 데스노트의 이 부는 일 부에 비해 허술하다는 비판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물론 모 작품처럼 완전 막장 수준은 아니지만 일 부가 워낙 레전드로 평가받다 보니 비교가 되는 것은 사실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데스노트의 이 부에서는 삼각 구도를 갖게 되는데 그 세 개의 세력의 이야기를 번갈아가며 묘사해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각각의 분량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 부 단행본의 분량은 팔 권부터 십이 권, 참고로 일 부의 분량이 일 권부터 칠 권이죠. 이렇게 절대적인 분량은 적지만 일본과 미국이라는 이동 규모가 커졌고 사막 아래에 지하기지가 있고 미사일도 날리고 와우. 일 부만 하더라도 데스노트라는 물건을 제외하고 현실성이 어느정도 있었는데 미사일이 웬 말이야. 이렇게 독자들이 따라가기 힘든 내용 전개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엘의 포지션에 해당하는 니아와 멜로의 매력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나마 멜로는 특유의 성격과 행동력으로 엘과 확실히 차이점을 줬는데 대놓고 비주얼부터 엘과 비슷한 니아는 매력을 쏙 빼놓은 채 극중에서는 상당한 추리 능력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지만 체감상 찍기 수준의 추리를 하는 인물일 뿐입니다. 찍기 수준이라고 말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니아는 라이토가 어떠한 행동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 행동을 왜 할 수밖에 없는지 구구절절 설명을 하지만 납득이 안 가는 경우가 많으며 라이토가 그 행동을 하지 않을 경우를 배제한 채 추리를 진행합니다. 만약에 예상을 벗어난 행동을 하면 어떡함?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작중에서는 보통 니아의 생각대로 라이토가 움직여주며 그런 추리를 본 등장인물들의 표정은 이렇습니다만 우리들의 표정은 보통 이렇습니다. 게다가 주로 같은 장소에서 인물들의 독백 혹은 서로 떠보거나 의심하는 대화 등 엄청난 수의 말풍선을 늘어놓는데 솔직히 읽기 많이 피곤합니다. 데스노트는 대사가 길고 많은 것으로도 유명하죠. 게다가 집중해서 그 말풍선을 전부 읽어도 이야기의 진도가 나간다는 느낌 또한 받기 힘들다고 생각할 때가 많죠. 설상가상으로 완벽에 가까운 행동을 보여준 라이토도 이 부에 들어서 실수와 오판을 남발합니다.
여기에 화렴점정으로 이 인물의 활약, 스테판 제반리. 스토리를 짜는 데에 고통받던 작가가 최후의 수단으로 등장시킨 사기 캐릭터로서 무한 페이지인 데스노트의 내용을 모두 베끼고 사용 흔적까지 똑같이 만들어내는 인물입니다. 얼마 만에? 하루 만에. 그것도 글씨체까지 완벽하게 복사하죠. 얼마 만에? 하루 만에. 이렇게 만들어낸 가짜 데스노트는 진짜 데스노트와 바꿔치기에 성공. 라이토가 키라라는 증거를 밝히는 데에 기여를 하였죠. 참고로 데스노트 일 부와 이 부 사이엔 오 년간의 공백이 있는데 그 오 년 동안 라이토는 데스노트를 계속 썼단 말이죠. 작품도 그렇게는 못할 듯? 이렇게 유독 이 부에서 문제점이 많은 데스노트였습니다. 이 때문에 독자들은 작가가 편집부의 무리한 요구로 작품을 억지로 연장하여 이 부가 생겨난 것이라는 주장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라이토가 엘에게 잡히는 결말을 독자들은 예상했던 것이죠. 하지만 데스노트 설정집 십삼 권에서 처음부터 결말을 확고하게 정해놓지 않았다는 식으로 말한 것으로 보아 작가는 라이토와 엘 둘 중 누구의 승리로 끝날지 고민하다 마침 편집부의 연장 요구로 일 부에서는 라이토의 승리로 결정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가의 후속작인 바쿠만에서 데스노트의 이 부를 연재한 걸 후회하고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서 안타까움은 커져만 갔죠. 데스노트의 이 부는 팬들도 까고 작가도 후회하고 저도 까고 있지만 다른 작품과 비교하면 그래도 박수칠 때 떠난 작품이라는 것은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원피스 기승전모에서 스포로 데스노트의 브금을 넣었더니 댓글에 가루 바나나라는 말이 많더군요. 그 단어를 본 순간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그게 뭔데 씹더가 이것뿐이었지만 구독자들의 니즈라고 생각하고 조사해보기로 했죠. 어... 음... 어... 후... 내가 이런 것까지 설명하게 하다니. 바카야로이드. 보컬로이드와 라이토의 대사인 바카야로의 합성어로서 데스노트 캐릭터의 목소리로 만든 매드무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데스노트의 애니가 일본에서 방영하고 있을 때 라이토의 성우인 미야노 마모루의 발음이 구리다는 의견이 많았고 결국 그를 바카야로이드라고 까는 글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구린 발음이 개그의 소재로 활용되었고 한국에도 전해졌다고 하네요. 그 후 티비플에서 유행을 탔다고 합니다. 노래로 만들어진 데스노트 버전 심형물이라고 하면 되려나? 잠깐 들어보자면 별로 알고 싶지 않다고요. 저도요. 데스노트의 실사화는 나날이 재평가받을 정도로 괜찮은 작품이라고 승에서 말씀드렸는데 최근의 실사화는 논외입니다. 일단 원작 모독급이라는 평을 들은 데스노트 더 뉴 월드. 데스노트 영화판 시리즈의 판권을 달고 나온 시리즈긴 하지만 감독, 스토리 작가 모두 일, 이 편과 다른 영화입니다. 벌써부터 스멜이 풍겨오죠. 수많은 설정 오류와 원작에서 캐릭터 간 치밀한 추리는 일도 찾아볼 수 없는 작품입니다. 장점이라 한다면 일, 이 편과 비교하여 최신작이기 때문에 사신의 씨지가 좋다는 점. 끝. 데스노트는 미국에서도 탐을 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제작을 맡은 영화로서 이게 라이토인데 localizing을 적용하여 이름은 라이트 터너라고 합니다. 거의 히어로급 의순벨이네요. 원작자 듀오는 이 영화를 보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하지만 전개가 매우 빠르고 무리수가 난무하며 원작의 두뇌 싸움 요소는 완전히 사라진 의문의 작품이라는 말이 많았고 데스노트에 코스프레를 한 다른 영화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특이점이 있다면 류크가 존나 세 보인다는 것이죠. 시간은 십 년 이상 흘렀지만 퀄리티는 퇴보한 데스노트의 실사판들이었습니다. 총총.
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 곧 돌아오실 거라고. 뭐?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어? 너희 아버진 돌아가셨어. 그것도 모르냐?